고백, 복효근. 늘 푸르다는 것 하나로 내게서 대쪽 같은 선비의 풍모를 읽고 가지만 내 몸 가득 칸칸이 들어찬 어둠 속에 터질 듯한 공허와 회의를 아는다. 고백컨대 나는 참새 한 마리의 무게로도 휘청댄다. 흰 눈 속에서도 하늘 찌르는 기계를 운운하지만 바람이라도 거세게 불라치면 허리뼈가 뻐개지도록 휜다. 흔들린다. 제때 인양 베어져서 난세 죽창이 되어 피 흘리거나 태평성대 향기로운 태피리가 되는 정수리 깨지고 서늘하게 울려 퍼지는 장군 죽비. 하다못해 세상을 후려치는 회초리의 꿈마저 꿈마저 꾸지 않는 것은 아니나 흉흉하게 들려오는 세상의 바람소리에 어둠 속에서 먼저 떨었던 것이다. 아, 고백하건대 그놈의 꿈들 때문에 서글픈 나는 생애 맨 끄트머리나 있다고 하는 그 꽃을 위하여 시들지도 못하고 휘청 흔들리며 떨며 다만 하늘 우러러 견디고 서 있는 것이다.